이 맨몸으로 막 벽돌 같은 거 맞아봐요. 이게 얼마나 아프겠어요. 아, 맞다. 일단은, 일단 머리를 조심해야 된다. 머리를 지키는 게 최우선. 이 두뇌가 있잖아요. 어, 두뇌가 활동, 활동의 최고점을 담당합니다. 어, 그러니까 판단하는 걸 다 하잖아. 내가 지금 말하는 것도, 뭐, 먹는 것도 다 두뇌가 하잖아요. 어, 약간 신체 지휘통제실. 어, 어, 그 부분이 다치면 어떻게 되겠나. 식물인간 되는 거요. 큰일 나는 거야. 어, 머리 딱 다치면 아주 그냥 골로 가는 거야, 그거. 어? 머리 박고 살아있으면 그거는 행운이야. 그건 엄청 운빨이 좋은 거예요. 그래도 머리를 최우선으로 막아야 돼, 일단은. 머리 보호가 가장 중요하다. 어, 머리 다치면 안 돼. 머리 엄청 중요해, 이거. 이 손 다쳐도 돼. 아, 손은 다쳐도, 아니, 근데 손이 문제냐고. 머리, 머리를 먼저 보호해야지. 어? 손 다치면은 뭐, 기계 손으로 뭐 하든지 하면 돼요. 그거는.